나중에 보고서 네가 본다는.
가? 어떻게 해? 가서?
생일 그러게.
아, 우리 간다, 출발한다.
뭐해?
뭘 할 건데?
야, 뭐해? 우리 가서? 짜잔해? 아, 나 어떡하라고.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와, 소름. 와, 대박. 야, 근데 난 진짜 몰랐어.
아, 그랬어? 뭐라 했어?
원래 예약이 된 시스템이래. 앉아서 먹기만 하면 돼.
가서 먹어야지. 없는데 못 먹는다고.
아, 맞네.
나만 먹는.
안 그래도 걱정했는데 나. 그렇게 들어오면서.
탔어.
응. 아니 이거 껍질이라서. 안 돼, 나 태어난데. 아, 맞네.
반대로 빠져야 되는데.
일로 돌려야 되는데.
그러니까. 오!
야, 비켜. 죽기 싫으면 비켜.
일자로 나가야 돼.
핸들이 왜?
핸들이 고장난 8톤 트럭. 와, 클릭하는 거네. 아닌가? 내려서 하는 거야? 아니구나.
주문 도와드릴게요. 네. 휘핑.
네.
네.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네.
어렵다, 어려워. 제레제. 아, 목소리 너무 싫어. 짠.
짜라라.
자는데? 어, 안녕. 안녕.
다리.
<laughs> 귀여워. 내가 지금 자연스러운 모습을 찍어야 되는데.
아, 나 못 찍겠어.
그만해. 일로 와봐. 꼬리를 살랑살랑. 진짜.
도라에몽.
대나무 헬리콥터.
다시 이게 또.
우와.
찍었어? 찍었어?
남자 이 정도의
따라라라라.
살짝 밀렸어.
야, 세상에. 26이야 벌써 우리?
어머머머.
소름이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하트, 하트.
어디?
뭐가 하트야?
이게 하트야.
네?
네? 아, 그러네.
와, 이걸 찾아내네.
이야, 이거
이거 하나만 삐뚤어지고.
이게 반은 될것 같은데?
숟가락인 줄 알았네.
지금 밟으면 될것 같은데.
아, 못 매워. 통통이야? 통통이야.
맛있네. 고마워 다들.
맛있어. 빵도 구운 거야?
어, 빵도 내가 구운
아, 진짜?
진짜?
응.
이거 시트지 있어, 설마?
진짜로?
어?
빵이 약간 알차.
어.
어.
카스테라 맛이었다.
얘 다리같이.
고마워. 아우, 저게 진짜. 야, 뭐 치킨 먹을래? 뭐 먹을래?
오.
난 교촌.
야, 수아. 교촌?
모닝케어.
허니콤보?
아, 나 엊그제 먹었어.
레드.
레드.
허니콤보 하나, 레드 콤보 하나 이렇게 시켜.
그러니까. 입이 8개인데?
그리고 엽떡 하나랑.
유리가 10만 되면 나 취직시켜주기로.
될지 모르겠다, 야.
와. 뭐가 치킨이야?
언박싱 해주세요.
네. 자, 갑니다. 너 치킨 먹어, 이때. 따라란. 근데 왜 허니콤보 더 큰 거 같지?
원래 자, 장갑 꺼내주시고요.
예, 잠깐 하나씩 나눠드릴게요.
그리고 음료수 사러 가실 분, 맥주 드실 분.
좀 달라 그래.
가위바위보.
왜요?
예.
Yeah, it's gold card.
나 먹고 싶은 거 달라.
아, 맞네.
다가, 다가, 다가.
4시 갔다 와.
맥주 부자. 맥부.
1+1.
1+1. 이제 저기 친구가 한 명 지나가고요.
참고 있었다고.
하나 먹었냐?
아니, 지금 참고 있었어.
오케이. 먹었냐? 얘가 먹었지? 니 먹지 마지?
야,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야, 야!
야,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야, 진짜 어이없네.
야! 여기가 너무 심해.
와.
야, 비었다, 비었어.
진짜 빨리 먹어, 야, 빨리 먹어, 빨리
1호.
닭다리 다 먹었어?
먹어. 야, 닭다리 먹어.
나 닭다리 아니야?
아, 다 닭다리네.
닭달하지 마.
아! 실망이다.
그니까.
야, 우리가 실망이다.
야. 쓰레기 같은 것들.
야, 진짜 나쁜 놈들.
걸렸어?
아유. 야, 누가 바로 생일 축하합니다.
야, 이게 무슨
윤지 씨
맞네.
아저씨가
축하해요.
아, 개웃겨.
왔어.
30개. 정민지 아시?
아니야.
와, 김순이요? 전에. 뭐야? 김순이야, 김순이. 근데 아직 안 끝났어. 아니야.
어.
자, 기호 1번 최성진.
맞아. 뒤로? 와.
너 내려.
3, 2, 1, 땡!
1, 0.
실패. 야, 나야?
마지막 끝판왕.
나 못해, 야, 모래 바르고 온다.
못해. 타이밍.
그만해.
기름이
야, 배재준 김 온다.
보여줘, 세상!
재준! 야, 얘 온몸으로 한다고.
야! 왜 이렇게?
이거 맛있다.
끝났어요.
야, 이거 하고 싶.
어디 나와?
돌아가. 얘 돌아가고.
나.
예지! 윤지. 예지!
이거!
이거!
너무
야, 예지. 야, 이거 맞지? 이거. 아, 맞네. 그건
나는 실시.
시원하는데 기억이 안 나.
아, 그니까!
나는.
소녀시대 것까지 아는데.
두멍.
유리!
윤지.
윤지다, 윤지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누구 노래인데?
누구 노래인데?
2NE1.
야, 그래.
야, 그거 말해야지.
정석으로 대답해. 유리, 리스트.
뭐야, 못 들었어, 못 들었어. 윤지.
Every day I show.
야, 잠깐만.
스펠링.
근데 그냥 이렇게 맞추는 것만 해? 뭐 없어?
뭔 노래?
아!
300.
난 몰라.
기백.
이게 그 노래야?
이렇게 고급지게 생겼어. 말을 잃었어? <laughs> 입이 없어졌어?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 아. 뭘?
됐습니다.
원래 이렇게 조용히 하는 건가요, 요리가? 이걸 처음 해보니까 어느 정도 묻혀야 될지 모르겠네. 이 정도면 됐겠지? 잘 되겠지? 이거 설명서 안 읽고 그냥 해도 되나?
아니, 넣는데 그거 분 몇 분을 해야 되는지를 봐야 돼.
그거 봤어, 아까.
몇 분인데?
20분.
아, 몇 도에?
180도. 아, 180도? 20분. 오! 응? 맛있을 것 같은데?
뒤집어.
뒤집자. 어머야. 어.
어때?
조금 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약간 하나 먹어볼래, 언니? 이걸 어떻게 해?
잘라야지.
다리부터 일단 잘라? 얼마나 이렇게 잘라? 그렇게 굵게 해?
얇아야 돼?
몰라.
야, 네가 해봐.
그래.
야, 시간이 안 됐다.
이게 뭐야?
보였다.
<laughs> 아니, 이거 한 번 더 돌려야 되는데.
왜? 뭐 이상해졌어?
아니, 오징어 튀김이 맛이 없을 것 같아.
이거 오징어 그냥 여기다 하자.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아니, 그니까.